신선한 반도체 종목 중에는 네오셈, 물론 시간에선 얘는 조정으로 끝이 났지만 이제 시작점에 불과하다. 주식의 정답이 떴다. 네오셈. 그러면은 이 제주 반도체도 처음에 이렇게 나오고 여기 신호등 두 번째 가격까지 조정 줬다가 그 다음에 이제 급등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저께 시간에 조정 나왔다고 해서 이런 거 뭐 이제 시세가 끝이구나 뭐 그렇게 보시기보다는 삼 점 팔 퍼센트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신호등 절반 가격까지 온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사모아 가도 충분히 어, 되지 않을까? 지금 월봉 주봉도 굉장히 이쁜 구간에 들어와 있고요.
묻고 더블로 가.
안녕하세요. 내일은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인데요. 옵션 만기일을 하루 앞두고 오늘 하락 원웨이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장대 음봉에 하락 원웨이. 그래서 양 지수 모두 이렇게 매도 신호가 보이면서 코스닥 역시도 십 포인트 하락, 그리고 하락수가 오늘 장중 천이백 개까지 빠지는 모습이 나와서 이쪽이 압도적으로 하락수가 많았고, 근데 트레이딩하는 관점에서는 이 하락수가 천 개 넘어가도 전혀 매매하고 수익 내는데 문제가 없다. 그래서 오늘 수급을 보면 선물에서 개인은 오후장 계속 선물 매수를 이어갔고 외인은 선물을 팔고, 그래서 내일 과연 이제 이 장대 음봉 뒤에 내일 이제 오전장 저점을 찍고 오후장에 끌어올리면서, 어, 전약 후 강의 장이 나오는지 살펴보겠고요. 주식으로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오늘 굿모닝 브리핑에서 어제 많은 반도체 관련주들이 급등이 나왔는데 그 중에 저는 가장 신선한 종목으로 네오셈을 뽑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신호등 두 번째 요 가격을 지지받으면서 이제 제주 반도체처럼 급등 가능성을 말씀드렸는데 오늘 상한가 안착하는 흐름이 나왔고요. 이게 바로 이제 씨엑스엘 관련주 컴퓨트 익스프레스 링크 해가지고 에이치비엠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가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뒤져, 뒤처졌지만 씨엑스엘 같은 경우는 시장 선점을 주도해 나가겠다 해서 이십 조 앞으로 커 나갈 수 있는 이 시장. 그래서 에스에스디 검사장비 글로벌 점유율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네오셈이 마침내 상한가를 기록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어제 저희가 수익을 내드렸던 미래 반도체 이런 종목군들은 오늘 시간 떴지만, 어, 줄줄줄줄 이렇게 흘러나오면서 박스권 흐름이 나왔습니다. 아침에 고가가 최고가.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내려와서 이 연, 오연수 신호에 샀으면 뭐 한 삼 퍼센트 수익 냈겠지만 어저께 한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 수익 파동이 있었고, 항상 저희의 매매 패턴을 보시면 첫 번째 수익을 내고 그 다음날 밴드 매매로 또 한 번 수익을 내고, 그래서 한 번 먹고 두 번 먹는 이 매매인데, 이 전일 밑에서 사신 분들 아침에 떴다면 또 두 번째 수익을 챙길 수 있었고, 혹은 밴드 매매를 통해서 또 한 번의 수익을 낼 수 있었다. 그래서 주가의 패턴 원리만 아시면 이렇게 두 번까지 수익 내는 데는 큰 무리가 없다라는 거고, 오늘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를 밴드 사인을 드렸는데요. 이게 어저께 시간에까지만 해도 삼 점 사, 일 점 삼 퍼센트 하락 했길래 이런 종목이 시가가 만약에 갭하락을 출발했다. 그러면 여기 시가 밑에서 밴드 하단까지 이 가격에다가 매수를 해놓으면 이게 고가가 여기까지 갔으니까 이러면 이게 삼, 사 퍼센트 수익이 나거든요. 근데 여기서 고가를 먼저 찍고 그 다음에 내려왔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렇게 시가가 전일 종가보다 위에서 뜬다, 이런 거는 이제 밴드 매매 패스하시면 되고, 우리의 밴드 매매는 말 그대로 이 밴드 하단 여기가 중심축이다. 여기다가 사격을 하셔야 된다. 그 위에다 사격하는 건 의미가 없다는 거죠. 어제 오, 오전에 이 케이티씨에스를 저점 매수하시라 했는데 오늘 고가가 십 퍼센트 찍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저희 강의 때 양봉, 그 다음에 바로 양봉으로 나오는 패턴이 있고, 그 다음에 양봉, 도지봉, 그 다음에 양봉 나오는 패턴이 있는데 케이티씨에스를 보시게 되면 양봉과 어저께 도지봉을 만들고 오늘 십 퍼센트, 어, 장대 양봉까지 찍고 오후장까지 쭉 밀리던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이제 시세가 끝이라고 보시면 안 되고 내일 또 전약 그러면서 후강에, 어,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고영 이 종목은 이틀 연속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급등세가 나왔었는데요. 분봉을 보시게 되면요. 오늘 여기 밴드 하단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하셔라. 그러면 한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은 나올 거다 했는데 여기서 이제 고점 대비 한 사 퍼센트가 밀리면서 여기서 이제 한 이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왔죠. 근데 항상 목표가를 잡을 때 이 음봉이 얼마나 큰가, 당일날 일봉상 음봉이 얼마나 큰가, 즉 눌림이 깊다면 반등 역시도 그렇게 크지는 않다. 그래서 반등 나올 때 이럴 때 만약 여기서 매수를 했다면, 저는 이걸 매매를 못했는데 매수를 했다면 여기서 이제 생각보다 눌림이 깊었다. 그러면 항상 목표가를 좀 더 낮춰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데이 트레이딩 하실 때 아주 중요한 꿀팁인데, 그래서 오늘 이 시점에서 오늘 고가까지 만약에 갔다면 이게 이제 한 삼 퍼센트 충분히 삼, 사 퍼센트 수익이 나는 거지만 여기서 음봉이 좀 컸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반등이 한 이 퍼센트 정도 나오다가 다시 밀리는 흐름. 그래서 항상 내가 매수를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했는데 여기서 눌림이 얼마나 깊었느냐 얕았느냐 이거에 따라서 목표가가 이만큼 갈 수 있고 요만큼 가다 밀릴 수 있다. 이런 거는 항상 유연하게 생각을 하시고 목표가 설정하시는 것도 매물대를 잘 파악하시면 누구든 이 목표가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최고의 압권은 아시아나 아이디티입니다. 이 종목 제가 복귀하기 바로 전날 저 이거 지금 여기서 한 템포 빨라서 물렸다. 근데 이거를 어떻게 리딩을 해드렸냐면 일봉상 봤을 때 오늘이 흑삼병 날이다. 그러니 어제 한번 잡으시고 오늘 한번 잡으시면 그 제가 물린 종목 그 밑에서 더 싸게 사시면 꿀이다. 이틀 동안 나눠 사시면 그 매수가가 아주 무난한 매수가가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목의 분봉 차트를 보시면요. 결코 호락호락한 종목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본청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본청으로 나왔고요. 근데 제가 본청 나올 때 대부분 원더님들은 칠 퍼센트 수익을 내셨습니다. 칠 퍼센트 수익을 내셨는데 거기서도 십삼 퍼센트 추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보유하셨다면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났겠죠. 근데 주식은 항상 최저점에 사서 최고점에 팔 수 없기 때문에 수익이 날 때 분할 매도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팔았다, 또 팔았다, 팔았다. 그런데도 다 팔고 나서 또 추가 급등 나왔다? 그러면 이거를 배 아파할 게 아니라 이거를 하나도 안 팔았다면 다시 물린다는 거죠. 그래서 개별주들은 항상 수익 날 때 분할 매도로 익절을 일부 챙기는 습관을 들이셔야 된다는 거고, 어제 유튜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어떤 종목을 샀는데 한 템포 빨라가지고 몰빵이 빨라서 물렸다면 그 종목은 완전 꿀이다. 여러분들에게는 제 계좌를 보시는 모든 분들 그냥 제 밑에서 제 매수가 밑에서 쓸어 담으셔라. 그러면 제가 만약에 이걸 오 퍼센트 먹고 나오면 다른 분들은 이거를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를 먹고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하는 매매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주도주, 두 번째 그 다음에 주기도문 매매, 주기도문 매매. 그래서 결국 주기도문만 믿으시면 맨날 수익 나신다 했죠. 결국 주기도문을 믿고 저를 제가 몰빵한 종목 밑에서 더 싸게 사셨더니 어떻게 됩니까? 결국 불구경을 했다. 불구경. 이 불구경을 했다는 거죠. 불구경. 이 불기둥과 이 불구경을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주기도문은 결코 틀린 적이 없다. 근데 한 템포 매수가 빠르고 한 템포 몰빵이 빨라가지고 잠깐 물릴 경우는 있다. 그렇다면 오늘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숙지하셔야 될 부분, 첫 번째, 저의 주도주 매매. 주도주는 생각보다 빨리 갑니다. 양봉이. 그러니까 저도 이거를 한 번에 다 못 잡습니다. 심지어 매수 체결 안 되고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도 주도주에다가 비중을 베팅 못합니다. 반대로 주기도문 매매는 제가 한 템포 때로는 빨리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몰빵이 빠를 때가 있습니다. 근데 주기도문에 이제까지 여러분들은 예외가 있다는 걸 단 한 번도 못 보셨습니다. 즉 주기도문대로만 하면 맨날 수익이 난다는 거죠.
근데 거기다가 제가 어떤 주기도문 매매를 했는데 심지어 이게 물렸다. 지금 마이너스 물렸다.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 일 번은 빨라서 손이, 손가락이 빨라야 되는데 이거마저도 일 번은 만약에 따라가기 버겁다 하셨다면 이 이 번 원더가 물리는 이 주기도문 매매 여기서 그냥 승부를 보십시오. 그러면 한 달치 두 달치 월급을 하루 만에 받으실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최고의 압권인 종목은 바로 아시아나 아이디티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저점 대비 거의 이십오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런 종목군들 앞으로 매일 나옵니다. 하락수 천이백 개 나오는 거 전혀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우리는 주기도문만 믿고 그냥 홀딩 하시면 결국 여러분 계좌에 보시는 건 수익이다. 어떤 걸로? 불기둥으로 수익을 보신다는 거죠. 제 강의에 예외가 없습니다. 오늘 이십 시 삼 주차 급등주 강의 기대해 보시고 어떻게 급등주를 잡아내 가지고 제주 반도체를 전체 공개 방송에서 내년까지 이런 거 장투하시라고 했는지, 그리고 엑스게이트를 지난주 수요일 자리를 이제 비우면서 마지막 추천주로 엑스게이트를 왜 여기서 추천을 드렸는지, 이 주식의 정답 신호 때 왜 미리미리 잡으시라고 했는지, 결국은 얘가 어떻게 급등을 했는지 오늘 강의를 들어보시면 여러분들도 일 초 만에 급등주를 급등하기 전에 발굴을 하실 수 있고 선취매를 통해서 급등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